안녕하세요. 꿈의 집 티비입니다. 아, 오늘 꿈의 집 티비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 양양군 현남면 광진리이고요. 여기 광진 해변을 바로 접하고 조망하는 자리에 위치한 아, 매물 하나 소개하기 위해서 현장에 나왔는데요. 어, 주변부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해변이 광진해변입니다. 여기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보이는 요 주택입니다. 여기 최근에 신축을 한 전원주택 겸 또 공유숙박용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주택인데요. 여기 면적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대지 면적은 사십오 점 구 평에 어, 건평은 약 십팔 점 육 평 정도 되는 단층이면서 복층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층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외관 먼저 이렇게 살펴보면은 넓은 통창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입구 뒤에 또 그 안에 내부 모습 영상도 그 연결해서 보여드리면서 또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렇게 와서 뒤쪽은 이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은 여기도 나오고요. 어, 앞서 제가 처음에 출발했던 곳 바로 옆으로도 주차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요 주변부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고 뒤에 이제 내부를 한번 또 들어가 볼 텐데요. 여기 주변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요 옆에는 지금 호텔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호텔이 요 하나만 있었는데 어, 지금 요 뒤쪽에 새로 또 증축을 해서 호텔이 하나 들어오고요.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쇠로 된 그 데크가 이렇게 깔려 있고요. 요 앞에 어, 광진 해변은 보시는 것처럼 어, 물살이 아주 잔잔한, 여기 이제 그 바위들이 파도를 막아주고 해서 어, 가족 단위, 그러니까 애기들이 있는 가족 단위로 오시기에는 뭐 금상첨화인 어, 요런 해변이 자리하고요. 그 뒤쪽으로는 칠 번 국도가 지나가는데 우측으로 나가면은 양양 읍내 쪽으로 올라가고 좌측으로 내려가면은 주문진 강릉 방향이 됩니다. 이렇게 오면 쪽에는 그 해변으로 내려갈 수 있는 어, 계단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서 어, 이쪽으로 이제 그 해변 쪽으로 내려가고요. 어, 이렇게 와서 저 건너를 보면 약 한 사백 미터 정도 넘어가면은 저희가 이제 인구 해변이고요. 저희가 죽도섬 그 너머로, 어, 죽도입니다. 그래서 여기 인구 죽도에 뭐 서핑하는 젊은 친구들 굉장히 많이, 어, 들어오는 요런 곳. 이렇게 해서, 어, 본 그 물건 이렇게 주변부까지 다 살펴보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안에 내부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가는 입구는, 어, 요렇게, 어, 꾸며져 있는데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약간 그 중정의 느낌이 나는, 어, 요런 마당, 그리고 아주 멋진 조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 현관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 그 이쪽에 앞쪽으로 이렇게 그 주방 공간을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이 멋진 풍광을 바라볼 수 있는 곳에 주방 공간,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쪽으로, 어, 거실 겸 해서 또 이렇게 넓은 통창으로, 어, 바깥을 내려다볼 수 있는, 내다볼 수 있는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꾸몄습니다. 다시 이쪽에서 크게 한번 보고요. 이제 욕실 공간 보러 가볼 텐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보면 여기 욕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건식 타입으로 개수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변기, 여기 샤워 공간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일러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침실 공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침실도, 음, 창을 통해서 저렇게 그 대나무 숲을 감상할 수 있도록 꾸몄고요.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서 다락의 모습과 또 다락 앞에 있는 외부 베란다 모습, 어, 살펴보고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할 텐데요. 다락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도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가면 여기도 테이블이나 이런 걸 설치를 하고 이렇게 시원하게 펼쳐지는 광진 앞바다를 바라보면서 어, 차도 마실 수 있고 하는 이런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쪽은 지금 서핑하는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인구 해변이고 그 너머는 죽도 해변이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집의 내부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걸어가면서 살펴본 이 광진 앞바다를 영구조망하는 자리에 있는 요 물건입니다. 위쪽으로 올라와서 어, 지적도를 이렇게 그려보면은 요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주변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 뒤쪽으로 지금 차들이 다니는 저 도로가 칠 번 국도, 그리고 저 위쪽 지금 호텔이 보이는 쪽이 인구 방면이고요. 바로 앞으로 넓은 동해바다가 펼쳐지고 여기 신축 중인 호텔이 있고요. 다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물건지로 왔습니다. 요 주변부를 한번 어, 물건지 중심으로 해서 주변부를 한번 또 돌아볼 텐데요. 여긴 이렇게 보면은 어, 바로 앞으로 걸어가면서도 살펴봤습니다만 어, 본 물건지 바로 앞으로 광진 해변이 자리하고요. 광진 해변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하얀 포말이 부서지는 이 멋진 그 기암 괴석 바위가 자리하는 요런 곳에 이제 본 물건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닷가 쪽에서, 바다 쪽에서 이렇게 살펴보면 지금 화살표가 가리키는 여기 지금 그 단층 건물, 바다 바로 앞에 그 데크 바로 앞에 있는 요 집입니다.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겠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음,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바다 바로 앞에 있는 요 자리고요. 뒤쪽에 와가지고 어, 앞을 바라보면서 보면은 지금 화살표가 가리키는 요 집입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도 한 바퀴 더 돌아보겠습니다. 길게 돌아보면 저 앞쪽으로는 인구, 그리고 또 이제 죽도 해변이 자리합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이제 가족들이 놀기에 좋은 광진 해변이 이렇게 위치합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금액이라든가 상세 내역 일러드리도록 하고, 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영상으로 살펴보신 아, 광진 해변을 또 동해바다를 영구 조망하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본 물건, 여기 위치 정보는요, 제가 인구라고 표시를 해드렸는데 인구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한 사백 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 자그마한 해변인데요. 우리가 늘 출발하는 군청 있는 읍내에서는 칠 번 도로를 따라서 하조대를 지나고 기사문, 장교리, 북분리를 지나면 나오는 자리, 인구 바로 옆에 붙어있는 광진 해변입니다.
어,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이용하시고, 어, 동해고속도로에서 하조대 아이씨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금방 설명드린 기산문 북군리를 지나서 찾아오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는 도시지역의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자리하는 곳이고, 어, 요런 토지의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뭐 사각형인데 요쪽만 이렇게 살짝, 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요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광진리 자체는 그렇게 가구수가 얼마 되지 않은, 어, 요런 그 자리이고, 어, 바닷가 바로 앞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앞에는 도로가 있고 요쪽으로, 어, 쇠로 돼 있는 데크가 이렇게 깔려져 있습니다. 위에서 이제 영상으로 봤을 때의 모습을 참고를 하시면은 요런 모습입니다. 금방 보신 대로, 어, 요렇게 해서 땅의 모양이 나오고 주차 공간은 여기 하나, 요 뒤쪽에 하나, 아, 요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요쪽으로 보면은 데크가 요렇게, 아, 쇠로 돼 있는 데크가 깔려 있고 바로 앞으로 이렇게 그 백사장이 모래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기암괴석이, 어, 이렇게 멋진, 멋있는, 그래서, 어, 파도가 이렇게 잔잔한, 어, 요런 해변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변에는 집들이 이렇게 많지 않은 아주 자그마한 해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자리 토지 먼저 그 토지이용 계획을 살펴보면은요, 현재 지목은 대구요, 어, 백오십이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면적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시지역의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들어갑니다. 건축물 대장 열어보면은요, 여기는 단독주택으로 해서, 어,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일 층과, 아, 제가 이제 분명히 일 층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층 스타일, 다락으로 이렇게 그 꾸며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도 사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건축을 했고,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사용 승인이 난 아주 따끈한, 어, 새 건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 저 물건 매물 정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양양군 현남면 광진리라는 곳에 자리하고요. 앞서 보신 백오십이 제곱미터는 평으로 환산하면 사십오 점 구 평 정도 됩니다. 건평은 십팔 점 육 평이 나오고요. 도시지역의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본 물건은 원래는 여기가 육십에 이백오십 가능한 자리인데, 어, 이 층을 더 올릴 수 있도록 기초는 그 튼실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 층을 올려도 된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건폐율 사십 점 육일 퍼센트, 용적률 사십 점 육일 퍼센트, 어, 요렇게 집을 지었습니다. 도로 접하가 있고 상수도 들어오고요. 방, 어, 방 하나 화장실 하나인데 다락구조 요렇게 돼 있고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졌습니다. 단층에 어, 사용승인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났고요. 광진해변을 바로 접하고 영구조망하는 자리에 서핑의 메카 인구해변은 한 사백 미터 정도, 고노모 죽도해변은 한 구백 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젊은 감성을 기본으로 해서 고급 내장재와 아, 또 고급 인테리어로 시공을 했고요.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층으로도 올릴 수 있도록 어, 기본 골조를 그렇게 갖춰놨습니다. 그리고 배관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미리 어, 벽 속에다가 숨겨놔서 언제든지 이 층, 삼 층까지 올릴 수 있는 이런 자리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주말주택가 현재는 공유숙박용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여기 매매가 십이억에 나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또 좀 더 상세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다 살펴봤습니다. 항상 매물 접수한다는 거 늘 말씀드리고요. 또 매물, 어, 촬영에 대한 비용 전혀 없다는 것도 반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어, 본 영상 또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